세 번째 주제로 남북관계와 인권, 북한인권 이 문제를 가지고 할 텐데, 첫째, 남북관계 발전, 그러니까 북한 인권법에 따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과연 남북관계 발전과 병행할 수 있느냐. 그게 이제 분명히 그런 압박이, 그러니까 북한 인권법에 의해서 취해지는 그런 압박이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면서도 북한이 이걸 내정 간섭이라고 강하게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관계 발전에 상당히 좀 지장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북관계 발전과 북한 인권 상황을 어떻게 병행할 수 있는 것인지, 이 문제는 정부가 어떤 고려들을 해야 될 것인지, 이제 이런 관점에서 윤여상 박사님하고 최대석 교수님이 먼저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거 오래된 질문이고 또 곤란한 이야기인데요. 남북관계 발전에 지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북한의 인권 문제는 제기하지 않거나 정부는 좀 소극적이거나 뒤로 하는 게 좋다, 이런 이야기가 계속 있는데요. 본질적으로 그럼 남북관계 발전은 왜 하려고 하느냐는 겁니다. 남북관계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북한 인권을 개선하는 것도 북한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그들에게 인간적인 삶을 보장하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발전은 그러면 그 목적에 반하는 것을 갖고 추진하는 것인지, 남북관계 발전이 북한 주민들의 삶을 더 어렵게 하고 더 고통스럽게 하고 이것을 목적으로 한다면 두 가지는 상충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남북관계 발전도 저희들이 생각하기에 통일을 위해서 남북관계 여러 가지를 더 좋게 해서 북한 주민들의 여러 가지 평화도 유지하고 이런 목적을 갖고 있다면 그건 본질적으로는 상충될 수가 없는 것이고, 과정에 있어서 일부 북한이 싫어하는 이야기를 한다면 좋아할 사람은 없죠. 하지만 그것이 지금의 핵 문제나 이러한 것들이 훨씬 더 본질적 영향을 미치고 있지, 인권 문제는 사실 그 정도의 수준은 현재로서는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크게 큰 영향을 주고받지는 않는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남북관계 발전의 목표가 북한의 인권 문제에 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실은 썩 매끄러운 그런 고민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 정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영어 선생님은 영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수학 선생님 보고 너 왜 영어는 안 가르치냐 이러고, 수학 선생님은 수학이 학력고사 배점이 얼마나 높은데 영어 선생님 니는 왜 수학은 안 가르치냐, 이런 이야기가 비슷하거든요. 수학 선생님은 수학을 열심히 가르치면 되고 그거 영어 선생님한테 안 가르친다고 탓할 거 없고 영어 선생님은 영어 가르치면 되고 이것이 모아져서 전체적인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다원주의 사회가 갖는 장점이고 한 사회를 변화시키는 건 하나만 가지고 변화시킬 수 있는 사회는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필요한 영역을 하고 정부는 단 그런 것들에 대한 조정적인 역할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일정한 조정 역할을 하면 되는 것이지 영어만 가르쳐야 되고 수학만 가르쳐야 되고 이런 식의 접근은 사실 바람직하지 않은 거고 정부가 그런 조정 역할을 하면 사실 충분하게 합리적인 선을 갖고 갈 수 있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저도 뭐 답변이 사실 뭐 대동소이합니다. 뭐 우리가 북한 인권 문제를 제기하면 제기할수록 뭐 당분간 북한하고 좀 마찰은 좀 불가피하겠죠. 하지만 뭐 지금보다 더 악화될 것도 별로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쩌면 시점으로는 이렇게 뭐 북핵 문제로 인해 가지고 남북관계가 악화됐을 때 인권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뭐 오히려 전략적으로는 더 타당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도 또 해봅니다. 지금 미국이 북한 인권법이 있고 또 북한 인권법이 또 만료되니까 또 재승인하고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북한이 미국하고 대화를 거부하는 건 아니죠. 오히려 북한이 인권 문제를 많이 제기하고 또 유럽도 그렇고 뭐 많은 이제 뭐 유엔에서도 북한 인권에 관한 여러 가지 결의안도 나오고 보고서도 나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엔을 탈퇴하거나 그리고 무슨 뭐 EU 국가들하고 국교를 끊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윤여상 소장님도 말씀했지만은 인권이 그렇게 아주 가장 중요한 이제 요소는 아니다라고 보겠습니다. 저는 어제 우리 그 차관님께서는 말씀하시면서 이제 정책의 한계를 많이 계십니다. 이제 정책을 실무적으로 다루다 보면은 이제 사실은 뜻대로 잘 안 되고 상대방도 있고 북한이라는 상대방도 있고 그런데 또 학교 선생은 뭐냐면은 정부 정책은 그럴지라도 선생은 또 원론을 또 얘기해야 됩니다. 이게 그래도 정답에 가까운 거다. 실제 하다 보면 그게 잘 안 되지만은 그래도 이게 정답에 가까운다. 지금 남북관계 발전과 북한 인권 증진의 병행이 가능한가 얘기할 게 아니라 일단은 북한 인권 문제가 심각하면 이 문제는 제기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남북관계 발전을 얘기해야지 뭐가 무더워, 구더기가 무서워서 뭘 못한다는 식으로 남북관계 발전을 먼저 걱정해가지고는 북한 인권 문제는 이건 해결이 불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제가 자꾸 이제 그 정답과 현실 사이에서 있었던 고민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두 분 말씀하신 그 이 남북 관계 발전과 북한 인권 개선을 병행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의 취지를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크게 반론을 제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북 관계가 또 한반도의 평화를 유지하면서 남북관계를 발전시켜서 통일로 가야 되는 그 과제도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그 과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어떻게 잘 조화를 시켜 나갈 것인지 혹시 두 분께서 좀 좋은 말씀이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laughs> 좋은 아이디어라기보다는 남북관계에 이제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은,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북한 인권을 신장시키는 것이 외부의 힘에 의해서 신장시킬 건가, 아니면 북한 내부에 있는 뭐 주민이 됐던 엘리트가 됐던 이런 사람들이 주동적으로 북한 인권을 개선해 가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요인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만은 외부 요인이 너무 많이 작용을 하게 되면 북한 정권은 계속 움츠러들거든요. 그래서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엄청난 탄압을 가하게 되고, 뭐 장성택 처형에서도 보다시피 조금만 개방적인 생각이랄까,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처형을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어떤 그런 맹아, 민주주의적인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생성되고 확장될 수 있는 그 맹아들이 다 사라져 버리거든요. 뭐 그렇지 않아도 그 독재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뭐 다 죽이는 형국인데, 이게 외부 관계, 특히 남북 관계가 나빠질 경우에는 그 탄압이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남북 관계가 좋으면은 뭐 그런 대로 남한의 뭐 드라마라든가 영화라든가 그런 것에 대해서 조금 더 관대해 줄 수 있는데, 남북관계 나빠지고 더군다나 지금 뭐 김정은 참수를 한다, 이제 뭐 무력 폭격을 한다, 이제 붕괴 전략에 들어갔다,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경우에는 정말 그 탄압이라고 하는 것이 어마어마합니다. 전부 다 남조선 스파이, 뭐 미제 간첩으로 몰아서 다 죽이는 그런 형국이 돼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제 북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 한계가 있는 거고, 인권 계속 문제를 제기하고 뭐 그래야 되겠습니다만은, 결국은 북한 주민들이 그런 자유주의 사상으로 무장을 해야 되고, 그 자유주의 사상으로 무장한 일단의 세력들이 계속 민주화 운동을 일으켜야 되고, 거기서 반체제 활동을 하고 죽음을 무릅쓰고 저항을 하고 그런 세력이 있어야 되는데, 역시 그런 세력은 역시 의식화가 먼저 돼야 됩니다. 우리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소위 좌파 이론으로 무장한 일단의 세력들이 계속 민주화운동을 외쳤듯이 북한 내부에도 로크의 그런 자유주의 혁명사상이 들어가서 군주도 수령도 잘못하면은 민중에 의해서 처단될 수 있다고 하는 프랑스 대혁명 이전의 그 계몽사상 이런 것들이 들어가야 되고, 그런 사상으로 의식화가 돼서 무장된 세력이 있어야 거기에 뭔가 좀 변화가 있을 텐데 현재로서는 그런 것을 기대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남북관계가 개선되면은 저는 상당한 정도로 탄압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남북관계가 계속 개선돼야 되고 발전돼야 되고 자기들도 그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남북관계가 신뢰가 상당히 회복이 되면은 남한을 통해서 남한이 일부러 자기들을 붕괴시키겠느냐 하는 그런 이제 믿음이 어느 정도 생길 수 있고, 물론 이제 우리는 아주 내밀한 그런 전략 속에서 북한을 전체적으로 지금 자유민주주의화 시키려는 그런 전략에 의해서 사실은 들어가는 거거든요. 개성공단도 그렇고 금강산 관광도 다 그랬습니다. 사실 북한을 변화해서 뭔가 거기에서 맹화를 찾자고 하는 그런 대전략에서 이루어진 거지, 북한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서 영원 무궁토록 수령체제가 가도록 만들기 위한 그런 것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쨌든 남북관계 신뢰가 형성이 되면 북한 인권 개선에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저런 체제가 계속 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국가인권위원회 이제 산하에 우리 전 박사님 같이 있습니다만은 북한인권 포럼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몇 년째 지금 한 5, 6년째 그 포럼 위원으로서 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만났던 한 그 탈북자 북한 인권운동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한 번은 이제 끝나고 저희 먹고 간단하게 술 한잔하는 자리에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속 얘기들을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저는 인도 지원하는 단체에 속한 사람이고 그분은 탈북을 해가지고 그분들은 탈북을 해가지고 소위 말해서 지금 삐라 뿌리고 뭐 하고 뭐 하는 그런 분들이에요. 소위 말해서 북한의 자유권이라고 통칭 자유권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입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내에서 당신들이 아무리 그렇게 하고 삐라 우리 솔직히 얘기합시다. 전단 뿌리 봐야 넘어가는 거 몇 프로 되느냐. 문제 있다. 그럼 그게 정말 얼마나 효과가 있느냐. 이런 얘기를 막 주고받고 하다가 이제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사실 자기네들이 북한 인권운동을 하는 이유는 북한 정부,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왜 깜짝 놀랐냐? 첫 번째 불가능합니다.
70년 동안 미국도 못한 것을 삐라 뿌려가지고 탈북한 사람들이 북한 정권을 무너뜨리겠다? 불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쓰럽기도 하고 또 이분들이 탈북에 나올 때는 진짜 인권이라는 것도 모르고 나왔던 분들인데 여기 와서 하면서 좀 이거는 정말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그분들이 상처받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마저 들 정도로 좀 가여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런 말은 안 했습니다만은 그걸 보면서 아, 그 북한 인권을 위해서 활동하는 탈북자 단체들이 실질적으로 북한의 자유권, 북한 사람들이 인권이 아니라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하고 또 두 번째로는 그 북한 정부를 뭐 쓰러뜨리려고 한다? 이런 거는 저는 참 모순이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러면 우리 정책에서 그러면 남북관계 발전과 인권을 어떻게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냐? 저는 최 교수님 말씀에 동의합니다. 가야 됩니다. 왜 정부가 왜 얘기 못합니까? 그러나 어떻게 합니다. How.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제가 전 박사님 굉장히 친하면요. 친한 사람이 애정을 가지고 얘기하면 받아들입니다. 근데 보기도 싫어하는 인간이에요. 근데 얘기를 하면 좋은 얘기해도 나쁘게 받아들입니다. 왜 인간의 삶이 이런 건데 국가 안의 삶도 이런 거 아닌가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얘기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금방 이 탈북자 일부지만은 탈북자 이런 단체들이 이런 형태의 북한 인권 운동을 하면요. 절대 북한에서 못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 정부가 아니 우리 정책 속에서 그런 우정과 신뢰와 사랑이 깃들여 가지고 해나간다면 북한도 하나씩 하나씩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정부가 할 때 이런 정책을 할 때는 공개와 비공개를 잘 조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공개적으로 얘기할 때는 공개적으로 얘기하고요. 또한 그 당국 간에도 비공개 얘기할 때는 비공개로 얘기를 해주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하나 해나가는 게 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나감으로써 우리가 왜 인도 지원과 북한 인권 문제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 문제를 왜 함께 못 갑니까? 저는 함께 갈 수 있다고 봅니다. 다만 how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그 사례만, 저도 이제 아까 박 신부님하고 비슷한 이제 사례가 하나 있는데, 그 북한 사람들이 그 특히 남자들이 음담패설을 굉장히 잘합니다. 음담패설. 그 책이 막 서너 권 이 두꺼운 책들이 있어요. 그 책이 있어요. 음담패설 책이 있는데, 밥 먹을 때마다 이 사람이 음담패설이에요. 남자가. 그 여성, 또 여성 아내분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뭐 처음에는 뭐 깎아지고 웃고 그랬는데 그거 좀 너무하더라고. 그래서 그거 남쪽에서 그런 얘기하면은 그 몇 천만 원짜리입니다. 그 앞으로는 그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그 다음부터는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사람들 몰라요, 잘. 예, 뭐가 잘못된 거고 뭐가 잘된 건지 모르고 그냥 관행대로 해왔고 가부장제적인 사회에서 여성은 그냥 부속물처럼 생각하고 몰라요, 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가르쳐줘야 됩니다. 싸우더라도. 그러면 안 합니다. 자기들이 생각했을 때 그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런 기회조차 지금 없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사례로 들었습니다.
그 여성 인권 문제에 대해서 <laughs> 저도 이제 북한 가면 항상 느끼는 게 야, 북한 이 남성들은 참 너무 무지막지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 겪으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그 나온 의견 중에 이 접촉을 통해서 북한이 이제 새롭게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그게 이제 북한 인권 개선에 중요한 그런 그 수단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 플로어에서 길정우 전 의원님이 이제 질문하신 내용이기도 합니다만은 지금 외부 세계에서 정보를 유입시켜 가지고 북한을 좀 변화시키고 하는 것이 북한 인권 개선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은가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현준 원장님 말씀하셨던 뭐 존 로크라든지 뭐 루소 이런 사상들을 집어넣는 것이 북한 사회가 결국은 변화할 수 있게 하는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사실 우리 왕조 시대 때도 그 맹자를 별로 안 좋아했던 게 <laughs> 방법론 사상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과연 그러면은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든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북한 인권 개선에 좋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신부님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이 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조건 접촉해서 아무나 접촉해서 북한을 설득하고 아, 맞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냐, 그건 아닙니다. 그 좋은 예를 들으셨는데 사이가 나쁜 사람이 얘기하면 좋은 얘기도 저런 싸가지 없는 예를 들면 X다고 이렇게 지금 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박 신부님은 상당히 이제 진보적인 그 인사이시고 그런 분이 가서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들이 믿으니까 자기들을 죽이려고 하는 얘기는 아닐 거다. 최소한 그런 신뢰가 있으니까 받아들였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매우 죄송합니다만은 남쪽에서 활동하는 정말 극우적인 분이 가서 우연히 예를 들면 가셨어요. 갔는데 당신들 지금 보니까 뭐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고쳐 그러면 받아들이겠습니까? 나 죽이려고 나를 그냥 아주 못된 놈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다 하면서 뭐 대판 싸움이 일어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처음에는 그러니까 조금 더 신뢰가 있는 분들, 죄송합니다. 진보적인 분들이 가서 많이 가르쳐야 됩니다. 실제로 저는 박 신부님뿐만 아니라 많은 진보적인 인사들하고 북한 갔는데 그분들이 굉장히 많이 야단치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받아들입니다. 왜? 적어도 자기들의 뭐 여기서는 뭐 빨갱이라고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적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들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다고 하는 신뢰가 있기 때문에 받아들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정보 유입도 조심스럽게 해야지. 여기서 무슨 뭐 삐라 뿌린다든가 또는 뭐 장마당 뭐죠? 북중 접경 지역을 통해서 몰래 막 책자를 들여 보내자는 거예요. 근데 그거 걸리면은 완전히 간첩으로 몰려서 관리소 가고 사형당하고 그럽니다. 관리소 가면 못 나옵니다.
그래서 예, 정보 예.
교화소하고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 신뢰가 있는 분을 조금 뭐 활용한다고 하면 좀 이상합니다만은 그렇게 하면은 점점 좀 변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진보적인 인사들은 뒤에 돌아서면 이런 얘기합니다. 죄송합니다만 빨갱이 새끼들하고 일하기 정말 힘들다고 다 그분들도 그러거든요. 그러면서 또 교육하고 그럽니다. 그 빨갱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
근데 뭐 사실 뭐 우정 있는 설복이라는 것이 그건 뭐 틀린 방법은 아니죠. 근데 그동안 우리가 대북 지원하느라고 우리 신부님 비롯하고 뭐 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가가지고 얘기했지만 실질적으로 북한의 인권 상황이 많이 개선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정 있는 설복과 같이 어떤 개인적인 개별적인 접근보다는 뭔가 전략적인 접근을 좀 해야 되지 않냐 하는 것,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좀 그런 차원의 얘기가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그 발제문에다가 뭐 전략적 실용적 접근이라고 했는데요. 뭐 그거는 뭐 특별히 새로운 것도 아니고 예를 들면 시급하고 실현 가능하고 다시 말해 실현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압력이 또 필요하니까 국제적 공조가 가능하고 그리고 인권 개선 효과가 큰 것부터 우리가 좀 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인권재단도 뭐 이제 생기고 북한 인권 문제를 우리 정부와 사회가 본격적으로 다루게 될 때 지금 북핵 문제처럼 너무 큰 문제부터 들고 나오지 않을까 하는 저는 그게 걱정입니다. 예를 들면은 이슈의 서열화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이루어질 수 있는 것, 미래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 우리가 이걸 좀 구분할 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어려워 보이지만은 그러니까 지금은 해결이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문제들을 잘게 작게, 예를 들면 작은 성과들이 축적이 되면은 결국에 이 문제가 풀릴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 자세, 접근, 그런 어떤 전략적, 이게 제가 말한 실용적이라는 건 이거는 결과를 중시하는 겁니다. 결과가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가 인도적 지원이든 아니면 우리가 인권 문제든 간에 뭔가 결과로서 개선이 될 수 있는 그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겠다 하는, 우리가 뭐 지금처럼 무슨 뭐 십자군 정신을 가지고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서 돌격하자 뭐 이런 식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우리 앞에서 좋은 이야기 해주셨는데 주체사상이 북한은 지배하는 사회인데요. 주체사상에 친한 사람 이야기는 새겨 듣고 친하지 않은 사람 이야기는 흘려 들으라, 그런 말은 없습니다. 또 하나는 인간적인 관계에서는 그럴 수 있지만 국가의 운영의 핵심적인 사상 이데올로기 측면에서는 그거는 또 다른 차원의 논의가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지금 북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접촉을 해서 여러 가지 정보도 전달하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가 인도적으로 그런 걸 많이 했는데 접촉은 대면 접촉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면 접촉이 갖는 장점이 있지만 대면적이지 않은 face to face가 아닌 방식의 접촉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라디오를 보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그것이 뭐 다른 풍선을 보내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러한 다양한 방법도 역시 접촉의 한 방법입니다. 단 어떤 접촉, 어떤 내용을 취사 선택할 것인지는 북한의 몫입니다. 라디오를 우리가 아무리 전파를 쏜다고 해도 북한 주민이 안 들으면 그거는 선택 안 하는 것이고요. 우리가 가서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그거 흘려버리면 안 듣는 것이고, 그것이 풍선에 달려왔던 사람이 들어가서 주머니 넣어줬던 그것에 대한 선택은 북한 주민이 하는 거기 때문에 방법에 대해서는 안전성에 대한 큰 위험만 없다면 다양한 방법을 쓸 수도 있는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하나는 북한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를 하나 제가 말씀드리면요. 중국으로 도망왔다가 중국 공안에 체포돼서 북한으로 송환되면 북한 보위부가 가장 마지막까지 고문을 해서라도 밝혀내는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중국에 가서 교회 갔냐. 두 번째는 너 한국으로 가려고 했냐. 이 두 가지만큼은 마지막 순간까지 고문을 해서 밝혀내는데 이것 때문에 고문을 가하는 것이거든요. 사실 대부분이 교회 가서 도움을 받는데 교회 안 갔다라고 버텨야 생명을 유지하고 한국 가려고 했지만 한국 가려는 게 아니고 돈 벌러 잠깐 왔다. 이 고문을 이겨내야 사는데요. 요즘에 북한의 청소년들, 젊은 친구들 중국 왔다가 잡혀가면은요, 보위부원이 너 중국 가서 교회 갔었어? 예, 갔었어요. 성경 봤어? 예, 봤어요. 그 내용 뭐야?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뭐 이런 거였어요. 재밌었어? 재미 하나도 없어요. 교회 가서 뭐 했어? 그냥 뭐 예배 보면 같이 앉아 있었어요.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물어요. 그래서 왜요? 뭐 어땠는데요? 보위부원이요, 조선에 새로운 종자들이 생겼다고. 우리 남조선에서도 지금 우리 젊은 애들 새로운 종자라 그러잖아요. 도저히 어른들 이해 안 되는 새로운 세대가 있는데 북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만큼은 끝까지 감춰야 된다고 생각하는 성인들이 있는데 얘들은 예, 네, 봤어요. 뭐 어떻게 뭐 잘못인데? 가서 좀 돈 받아왔는데 그게 뭐 잘못된 겁니까? 라고 따집니다. 이 따지는 아이를 보위부가 처벌 못합니다.
감추는 성의를 처벌했지, 왜 교회 가서 재미없었어요? 뭐 재미가 있는 거 사실 교회 가보면 처음에 이런 세대가 외부의 문화를 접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접촉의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 거다. 그 선택은 북한 당사자들의 몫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짧게.
예, 뭐 윤 소장 말이 동의해요. 접촉의 방법이 여러 가지죠. 뭐 우리가 대화의 방법이 여러 가지잖아요. 말로 하는 게 있고 글로 쓰는 게 있고 눈으로 하는 게 있고 만지며 접촉하면서 하는 게 있고 여러 가지 그걸 다 어떤 방법이든 현실적으로 북한의 그 인권이라는 것은 저는 단순히 그냥 자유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명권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든 다 쓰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런 면에서 이제 뭐 자꾸 뭐 진보 보수 얘기하는데 저는 조금 진보 보수에 대해서 개념이 좀 달리 하거든요. 사회학에서도 보면 진보는 뭐냐, 보수는 뭐냐면 status quo, 현실의 그 가치를 그대로 보존하려고 하는 conservative를 하는 게 보수고, 진보는 그 status quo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게 진보거든요. 근데 우리 사회는 좀 달라요. 사회학적인 sociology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우리 사회에서는 북한하고 좀 친하면 진보고 북한하고 반대면 보수라고 얘기합니다. 옛날에 황우석 서울대 교수 사건 했을 때 기억나시죠? 우리 대한민국은 전부 다 이 개념, 사회학적인 개념에 의하면 이 대한민국의 전부는 다 90% 이상은 진보입니다. 왜? 조중동도 그랬고 정부도 그랬고 전부 다 그 황우석 교수의 그거에 대해서 전부 다 찬성하고 잘한다. 앞으로 우리가 미래의 먹거리다 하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반대인 거는 천주교하고 그 다음에 의원 중에서는 심상정입니다. 심상정 의원이 반대했습니다. 그거 보면 이거 완전 반대잖아요. 보수는 생명의 가치, 가족의 가치, 가정의 가치 이런 것들을 가치를 중요시하는 게 보수고, 그것을 좀 더 왜 그래 이혼도 할 수 있게 하고 낙태도 할 수 있게 해야지 하는 게 진보인데 이 거꾸로 된 거예요, 우리 사회가. 여기서 저는 계속 혼란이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저는 이런 토론회에 오면 아까 전 박사님 저보고 진보를, 저는 진보 아닙니다. 저는 굉장히 보수입니다. 생명을 중시하고 가정은 없지만 가정을 중시하고 이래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다만 저는 종교인이기 때문에 정치로부터 우리 인도 지원하는 단체들은 정말 정치로부터 독립하고 싶습니다. 관계없이 정말 하고 싶고 그런 마음일 뿐이지, 내가 또 가서 아까 말씀 제가 뭐 진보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저를 뭐 어떻게 말을 들어준다 아닙니다. 쟤네들요 얼마나 독한 놈들이냐 하면요 조금만 틀리면 또 바로 트는 애들이에요. 우리가 수많은 협상을 해봤지만은 쟤네들이 뭐 우리인데 아 박신분이 뭐 하고 뭐 해주고 그런 거 없습니다. 당이 결정대로 그대로 가는 놈들이에요. 그다음에 아까 또 그 북한 사회가 뭐 그 주체사상에 의해서 어떻게 했지만 북한이에요. 제가 2000년, 2001년 갔을 때만 하더라도 북한에 가면 얘들이 주체사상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제가 거의 100번 가까이 평양을 다니고 회담을 했지만은 주체사상 얘기 한마디도 안 합니다. 북한이 주체사상에 의해서 다스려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북한은 유일 영도 체계 10대 원칙, 그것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권이라는 것도 유일 영도 체제 확립을 위한 10대 원칙이 있는 한은 자유권이 보장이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부님인데 참 사회과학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그런 지적들을 하신 것 같고 저도 상당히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유일 영도 체계지 주체 사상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북한 인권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동의되는 바도 있고 서로 또는 다른 견해를 가지신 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여기서 좀 더 논의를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급하게 지금 논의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